우리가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기쁘고 즐겁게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신나게, 정말 행복하게, 정말 교회 생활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우리들의 바람입니다. 이에 대한 여러 가지 답이 있을 수 있지만 가장 분명한 답이라고 한다면 세상의 이치가 다 마찬가지듯 기초를 튼튼히 해야 한다는 것이 우선순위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공부를 잘하고 정말 재미있게 하려면 기초가 튼튼하면 됩니다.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악기를 연주하는 것도 기본 레슨을 잘 받으면 재미있게 또 잘 할 수가 있죠. 근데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든든할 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더욱더 여러분 견고해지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치 건축을 하는데 겉은 아름답게 보이고 또 웅장해 보이지만 여러분 기초가 든든하지 않은 건물은 어떻습니까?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불안해지는 거죠. 금이 가기도 하고 물이 새기도 하고 잘못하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뿌리가 약하고 기초가 약하면 평소에 아무 문제가 없어 보여도 바람이 불고 주변에서 이리 흔들고 저리 흔들면 그 신앙이라는 나무가 시들시들해지고 때로는 뿌리째 뽑힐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베이직 또 신앙의 기초를 든든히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예배 시간을 통해서 크리스찬 베이직 또 신앙의 베이직에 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미 우리 중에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셨기에 신앙이 뿌리가 든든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이 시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나의 신앙을 견고하게 하는 그런 시간으로 가지면 되고, 또 처음 신앙생활하거나 아니면 내가 신앙의 기초가 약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가 꼭 붙잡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 또 날마다 승리하는 그런 은혜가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일 가장 먼저 교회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지난주도 우리가 오늘 본문을 똑같이 보았는데요. 한 주 더 이어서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을 통해 어디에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했죠?
복습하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하나님이 어디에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무엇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가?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각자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경험한 것이고, 또 제가 그동안 교회 사역을 하면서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고 뵈면서 내린 결론입니다. 때로는 내가 잘해서, 내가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해서 받는 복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언제나 축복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해서 얻는 복은요, 그것을 일반 은총이라고 합니다. Common grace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일반 은총과는 다른 특별한 은총이 있어요. 스페셜 그레이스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일반 은총뿐만 아니라 이미 특별한 은혜도 우리는 다 여러분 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교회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교회가 무엇인가라는 우리가 질문을 해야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특별한 은혜, 특별한 축복, 특별한 사랑을 주시는가 하는 거예요. 오늘 주보를 보면 설교 제목이 뭡니까? 한번 보세요. 설교 제목은 뭐예요? 교회의 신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신비롭다고 말할 때 여러분 겉에 보이는 것을 신비롭다라고 사실 말하지 않아요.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뭔가가 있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신비롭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다 보이는데 신비로울 게 뭐가 있어요? 우리가 꽃을 보면서 참 신비롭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 아름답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산에 멧돼지가 지나가다가 예쁜 장미꽃이 하나 폈어요. 지나가던 멧돼지가 그 장미꽃을 보면서 와, 예쁘다, 이런 멧돼지 봤나요? 예, 멧돼지를 볼 수가 없죠. 도망가야죠, 보기만 하면. 여러분, 세상에 그런 멧돼지는 없습니다. 그냥 밟고 지나가는 거예요. 왜? 신비롭다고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올림픽에서 선수들이 금메달을 땁니다. 그럼 단상에 올라가면 태극기가 막 휘날리죠. 애국가가 울려 퍼집니다. 그럼 막 선수들은 눈물을 쫙 흘려요. 그걸 보면서 국민들도 어때요? 우리들도 막 가슴이 뭉클해지고 눈시울이 적셔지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냥 펄럭이는 국기일 뿐인데 거기서 우리는 내 조국, 대한민국을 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닐 때, 그럴 때 신비로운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정말 가장 신비로운 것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인간이고 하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참 신비롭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 한번 보세요. 한번 보세요. 신비롭지 않습니까? 예. 한번 옆에 보세요. 한번 좀. 예. 졸고 있나 안 졸고 있나 한번 보세요. 이상하게 생겨갖고 신비로운 게 아니라 여러분, 인간의 실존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영이 결합되었기 때문에 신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이렇게 보이는 육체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영혼과 다 결합을 해서 우리를 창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비로운 거예요. 시편 139편 14절 말씀을 보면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했어요. 여기서 우리 이전 개역 한글판 성경에 보면 기묘하심이라는 말을 신묘막측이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신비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을 이렇게 신비하게 만드셨을까? 그것을 감탄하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여러분, 반면에 사단 마귀는 어떨까요? 사단 마귀는 전혀 신비하지 않습니다. 사단 마귀도 동일하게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이지만 신비하지 않아요. 왜냐? 거짓 때문에 그 신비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예수님은 사단 마귀를 가르쳐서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이후로 나오는 말씀에 보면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결코 사단 마귀는 신비롭지 않아요. 왜? 거짓말쟁이니까. 창세기에 보면 최초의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나옵니다. 그들은 아주 신비한 장소에서 살았어요. 어디예요? 에덴 동산에서 살았죠. 근데 하나님께서 신비한 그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죠. 근데 그걸 따먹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안 합니다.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결국 그들이 죄를 짓게 되고 그들이 그 죄의 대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실 때 어떻게 하죠? 동산 나무 뒤에 숨게 됩니다. 여러분, 거짓은요, 신비성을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모든 인간은 이제 전혀 신비한 존재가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죠. 그리고는 그 예수님께서 다시금 우리를 신비한 존재로 이제 회복을 시켜주십니다. 그 방법이 뭐였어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나의 거짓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끝나는 줄 알았더니 다시금 신비한 부활의 몸으로 다시금 나타나시죠. 그리고는 40일 동안 신비한 몸으로 이 땅에 계시다가 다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신 말씀이 있죠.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겠다. 그리고는 그 말씀대로 신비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세요. 그 신비의 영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 성령님이 이제 우리 안에 오셔가지고 어때요? 우리를 다시금 신비롭게 채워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성경에 나오는 모든 복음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신비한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어떤 자들이에요? 다시금 신비한 자들로 여러분 우리는 다 회복됐는 줄로 믿습니다. 내 생긴 여부와 상관없이 내가 많이 배우고 못 배우건, 또 내가 뭐 부자건 가난하건, 또는 내가 뭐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던, 우리는 이미 다 신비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여러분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분을 보면서 참 신비롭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근데 약간 좀 이렇게 비꼬듯 하시면 안 돼요. 지금 그런 말이 아닙니다. 참 신비롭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었는데 참 신비롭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는 것이죠. 이처럼 인간은 참 신비로운데요. 근데 하나님이 또 하나 신비로운 것을 만드셨어요. 이게 뭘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입니다. 교회는 참 신비로워요. 세상에 다양하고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막 수만 명 모이는 메가처치가 있어요. 또는 상가에 조그만 그런 개척교회, 또 작은 교회들이 있죠. 우리 같은 이런 농어촌 교회가 있고, 도시에도 교회가 있고, 또 가정에서 가정교회가 있어요. 북한에는 지하교회가 있다고 하고, 눈에 보이는 유형교회, 보이지 않는 무형교회, 또 이 땅에 있는 지상교회, 또 우리가 언제가 가야 할 천상교회, 이런 우리의 교회에 대한 이해와 해석에 따라서 다양한 교회들이 이 땅에는 존재합니다. 그 중에 우리 석병교회도 하나의 교회예요. 그런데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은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다고 했죠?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의 평가와 기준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이 땅의 모든 교회는 다 귀하고 다 소중하고 여러분 축복의 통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이유가 오늘 말씀에 나와죠. 오늘 마태복음 16장 18절 다시 한번 볼까요? 18절 말씀에 보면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해요. 무슨 교회요? 내 교회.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모든 교회는 예수님이 세운 거예요. 수만 명 모이는 교회나 상가의 조그만 교회나 또 우리 석병교회나 다 누가 지으신 거예요? 사람이 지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는 다 여러분 소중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면서 그냥 세우지 않고 어마어마한 능력과 권세를 부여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그 말씀을 본 건데요. 어떤 권세를 주셨을까요? 18절 다시 한번 보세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즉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우리가 먼저 음부의 권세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지난주에 음부의 권세에 대한 말씀을 나눴어요. 어둠의 권세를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둠의 권세는 우리가 어두우면 어때요? 잘 안 보이잖아요. 때문에 이 음부의 권세, 어둠의 권세는 눈에 안 보이는 그런 권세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여도 우리가 이길까 말까 하는데 눈에 안 보여요. 어떻게 이깁니까? 이 어둠의 권세, 흑암의 권세, 사단 마귀의 권세, 지옥의 권세는 온통 인간을 파괴하고 분열시키고 불행하게 만드는 악의 세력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아무 문제가 없어 보여도 여러분, 이 악의 세력은 만만치 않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0절에 보니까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그랬어요. 예, 마태복음이 아니라 요한복음 10장 10절인데 도둑이 오는 것은 뭐냐면 온전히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바로 그 음부의 권세, 어둠의 세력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무리 그 음부의 권세가 강하고 강하고 강해도 이기지 못하는 곳이 있어요. 가장 안전한 곳 어디라고요? 교회예요, 교회. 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예수님이 탁 세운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런 교회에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앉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강한 사람도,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아무리 부자도 여러분 교회를 떠나서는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교회를 떠나서는 우리 영혼의 안정을 보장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직 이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곳, 믿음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신비의 공동체, 영적인 공동체인 교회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음부의 권세, 이 어둠의 권세, 흑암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곳이 교회라고 했는데, 이 교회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교회 주셨다는 것은 나에게 주셨다는 말이에요. 왜? 교회 지금 우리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주신 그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예전에 이것이 뭔지 잘 몰랐습니다. 그냥 교회만 다니면 되는 줄 알았어요. 내가 교회만 다니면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줄 알았어요. 내가 그냥 예수님 믿으면 나 예수님 믿으니까 예수님이 지켜주시지라고 그렇게 피상적으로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 거와 교회 밖에 있는 것은 다르다 했죠? 여러분, 교회 안과 교회 밖은 10cm밖에 차이 안 나요, 담이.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거와 교회 밖에 있는 것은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예전에 교회 성도님이 이제 젊은 여자 집사님이셨는데 이분이 남편은 교회 안 나옵니다. 근데 이분이 교회 올 때 보면 늘 남편이 태워줘요. 남편이 태워주는데, 근데 태워주고 남편은 어디 있냐? 이제 주차장에 있어요. 예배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여자분이 예배 끝나면 대개 이제 인사하고 이제 식사하고 가잖아요. 근데 예배만 끝나면 그냥 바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그런가 봤더니 주차장에서 남편이 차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이제 예배 전에 이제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예배 전에 가가지고 이제 문을 똑똑똑 두드리면서, 아니 선생님 들어오셔서 잠깐 교회 오셔서 차도 드시고 뭐 이따 가시라고. 안 나와요. 예. 거의 한 1년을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은 어떻게 같이 아내하고 예배 드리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그분도 교회 온 건가요? 안 온 건가요? 교회는 왔죠. 1년 동안 교회는 잘 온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못 만난 거죠. 교회에 들어와서 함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그 권능을 받아야 되는데 그냥 주차장에만 계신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요. 근데 혹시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지금 몸은 이 자리에 앉아 있지만 여러분, 내 마음은 주차장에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뭐 집에 있을 수도 있고 회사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물 좋고 산 좋은데 어디 우리의 마음이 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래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죠. 잠언 8장 17절 말씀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그랬어요. 누가 만난다고요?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즉 나의 의지를 들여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 좀 만나고 싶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음부의 권세도 이길 수 없는 그 권세를 우리에게 분명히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과연 그 음부의 권세가 뭘까? 지금까지 서론을 쭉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아, 목사님 진짜 뜸 엄청 많이 뜸 들이시네요. 지금까지 제가 뜸을 들인 거예요. 서론만 말씀드린 겁니다. 그럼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그 권세가 뭐냐? 오늘 19절 말씀이죠. 19절 볼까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여기 보면 뭐가 나옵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내가 주겠다, 이런 말씀이 나왔어요. 천국 열쇠가 나왔습니다. 뭐 요즘에는 여러분 열쇠 별로 안 갖고 다니시죠? 요즘에는 뭐 차도 좋아가지고 단추 누르면 되고 또 전부 다 막 도어락도 이렇게 보면 번호를 이렇게 누르는데, 제가 예전에 그 이제 열쇠 뭉치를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 그 열쇠 뭉치에 막 차키도 있고 목양실, 뭐 집, 사무실 다 키가 이제 다 뭉쳐 있는데 그 열쇠를 잃어버렸어요. 그럼 어떻습니까? 상당히 이제 피곤해지죠. 예. 그래갖고 한참 그 열쇠를 찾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집에도 없고 교회도 없고 뭐 차에도 없고 어디 길에 떨어졌나 봐도 그 열쇠 뭉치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 기도를 했죠. 하나님, 도대체 이 열쇠 뭉치가 어디 있습니까? 좀 하나님 꼭 찾아야 됩니다. 이거 진짜 불편하고 너무 힘들고 이거 어떡합니까? 이제 그랬어요. 제가 열쇠를 찾았을까요? 못 찾았을까요? 예, 제가 못 찾았으면 얘기 안 하겠죠. 예, 찾았습니다. 어디에서 찾았는가? 양복 주머니에서 찾았어요. 근데 제가 이 주일날 양복을 이제 갈아입었는데 이 계절이 바뀌면서 두꺼운 옷을 장롱에 넣어놓고 이제 얇은 옷을 꺼내 입었는데 그 두꺼운 옷에 이제 열쇠를 넣고 그냥 장롱에 넣어버린 거예요. 그 생각을 못하고 이제 못 찾은 거예요. 그리고는 한참 있다가 열쇠를 찾았습니다. 제가 근데 그 사건을 통해서 아주 귀한 깨달음을 한 가지 가졌어요.
사실 그 열쇠는 조그만 쇠조각이잖아요. 그리고 뭐 복사하면 뭐 2, 3천 원이면 또 열쇠를 복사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열쇠가 없어져 버리면 어떨까요? 열쇠가 없으면 문을 열 수가 없죠. 뭐 문짝을 뜯으면 됩니다. 뭐 뜯어서 들어갈 수는 있겠죠. 근데 여기 보니까 천국 열쇠라고 했는데 여러분 천국 문을 뜯을 수 있을까요? 천국 열쇠가 없으면 천국에 못 들어가는 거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천국 열쇠를 주신다고 했는데 이게 너무나 귀한 열쇠예요. 특별히 교회에 이 천국 열쇠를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동안 이 말씀을 약간 오해를 했습니다. 어떤 오해를 했냐면 지금 이 천국 열쇠를 누구에게 준다고 했냐면 예수님께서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니 그랬죠. 그러니까 이 내게가 누구냐? 베드로라는 거예요. 앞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했던 그 베드로한테 야, 너 진짜 복되다 말하면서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줄게. 그래갖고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톨릭에서는 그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삼습니다. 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줬으니까. 그래서 지금도 교황이 풀고 열 수 있는 권한이 있다, 이렇게 가톨릭은 생각을 하죠. 그러나 그것은 사실 잘못된 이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신앙 고백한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뭐라고 했어요? 그 신앙의 고백 위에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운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열쇠는 누구에게 주었냐? 교회에게 준 것이고, 또 누구나 그 신앙의 고백을 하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그 천국 열쇠를 준다고 한 것이죠. 그러면 이제 그 천국 열쇠는 누가 받았죠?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받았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천국 열쇠가 있어요. 그 천국 열쇠는 어떤 열쇠입니까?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어마어마한 그러한 능력의 열쇠입니다. 여러분, 그 열쇠를 잘 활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에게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혹시 있어도 저 장롱 안에 그냥 넣어놓든지, 그래서는 안 되겠죠. 이 귀한 천국 열쇠를. 이 천국 열쇠는 너무나 신비한 열쇠입니다.
혹이나 내가 이 땅에서 여러분 묶인 것이 있다면, 막히고 닫힌 것이 있다면, 아무리 열어보려고 해도 열어보려고 해도 안 열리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이 천국 열쇠를 사용하면 다 열리고 풀리는 그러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음부의 권세까지 이기는 이 천국 열쇠, 우리가 한 주간을 살면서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잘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이 천국 열쇠를 기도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것도 바른 적용입니다. 마치 천국 열쇠가 기도와 같아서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풀어주신다. 근데 꼭 기도라고 말 안 해도 됩니다. 우리의 신앙일 수도 있고 우리의 믿음일 수도 있어요. 내가 신앙으로 믿음으로 어려운 일도 다 이길 수 있잖아요. 힘든 일들도 다 견딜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신앙이 없다면, 내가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내가 교회 나오고 만약 이런 신앙이 없었다면 사실 견디지 못하고 지치고 포기할 것도 참 많았어요. 저는 그래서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그거예요. 뭐냐면 하나님 저를 목사로 세워진 걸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로 세워주신 게 너무 감사해요. 왜냐? 만약에 제가 목사가 안 됐다면 내가 과연 새벽 기도에 나올 수 있었을까? 내가 만약에 목사가 아니었다면 내가 지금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정말 여기서 내가 참을 수 있었을까? 내가 정말 목사가 아니었다면 정말 견딜 수 있었을까? 생각해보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동일합니다. 내가 만약에 장로가 아니었다면, 내가 만약 권사가 아니었다면, 내가 만약 안수집사가 아니었다면, 내가 만약 석병교회 직분자가 아니었다면, 또 내가 주님의 몸된 교회 일꾼이 아니었다면 어때요? 벌써 때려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석병교회 믿음의 뿌리를 내리게 하시고 이것에서 귀한 사명과 직분을 주시고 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이 천국 열쇠를 사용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그럼 이런 것들이 다 은혜이고 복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어리석은 사람은 나에게 천국 열쇠가 있는데도 사용하지 않는 자예요. 여러분 그런 예 들어보셨죠? 큰 유람선이 있어요. 거기에 그냥 비싼 돈을 주고 그 크루즈에 타가지고 전 세계를 여행을 하는 거예요. 뭐 그 안에는 막 수영장도 있고 헬스장도 있고 어리어리합니다. 그래갖고 이제 막 그 타고 너무나 좋은 걸 구경하고 다니는데 식사 시간이 되었어요. 근데 보니까 그 크루즈 배 표를 산다고 돈을 다 써갖고 식비가 없는 거예요. 그 식사 때마다 식당에 못 가고 그냥 방에 가만히 있어요. 나중에는 그 직원이 와가지고 아니 왜 식사를 안 하세요? 글쎄 제가 이 크루즈 표를 산다고 돈을 다 써갖고 식비가 없어서 밥을 못 먹고 있다고. 그랬더니 뭐라 그랬다고요?
예, 그 표 안에 식비가 <laughs> 다 포함됩니다. 이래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다 천국 열쇠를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을 사실 때도 여러분 이 천국 열쇠를 꼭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목욕탕 가면은 다 그 사물함마다 열쇠가 있죠? 그렇죠? 내 열쇠로 옆에 열쇠 열면 절대 자물통 안 열립니다. 그런데 어떤 키가 있다 그래요? 예, 주인만 갖고 있는 만능 키가 있대요. 지금도 있는가 모르겠는데 예전에 그랬어요. 아이 아저씨, 제가 이 열쇠를 잃어버리고 안 열립니다. 그럼 주인이 와갖고 자기 키로 열어줘요. 그 키는 다 열려. 어떻게 된 건지. 여러분, 만일 이 천국 열쇠가 정말 만능 키라고 한다면 우리가 사용해야죠. 우리의 자녀들 묶인 거 이 천국 열쇠로 열고, 물질의 문제 막힌 거 천국 열쇠로 열고, 건강의 문제 막힌 거 천국 열쇠로 열고, 우리 인생의 모든 막히고 닫힌 것들, 그 자물통들 여러분 천국의 열쇠로 우리가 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그 천국 열쇠 주셨습니다. 꼭 한 주간도 사용하고 믿음에 간증하고 축복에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